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내. 할 수 있어. 그런데 우린 과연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다는 말이, 힘내라는 말이 오히려 힘에 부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은 해봅시다. 최선은 다해봅시다. 다만 바랍니다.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단단한 마음은 이미 우리의 편이기를.
우리 용인 백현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애썼어요. 우리 3학년 응원합니다. 우리 수능 날까지 건강하고 최선을 다하고 일단 마음 편안하게 하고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용인 백현고등학교 3학년 수험생 여러분 응원합니다. 3학년 화이팅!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대학 입시를 위해서 이제껏 너무 많은 고생했습니다. 수능 당일날 이제까지 노력한 것 이상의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합니다. 수능 대박나세요. 화이팅!
용인 백현고 3학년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준비한 12년 동안 열심히 준비한 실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실력 마음껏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신중하게 찍고 열심히 풀고 해서 여러분들 모두 수능 대박나세요. 화이팅!
둘, 셋. 안녕하세요. 제18대 환경봉사부입니다. 2024학년도 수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힘겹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도 많으셨겠지만 지금 이 순간까지 달려온 선배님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한다면 좋은 운이 따를 것입니다.
한계를 두지 않고 나날이 발전해 나가는 본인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는 순간 꽃길은 반드시 펼쳐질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18대 방송부입니다. 한 해의 끝을 알리는 수능이 벌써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한동안 공부했던 시간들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들이지만 그동안 공부했던 시간들을 이거에 다 쏟으시고 원하시는 좋은 결과 나오시길 바랍니다.
선배님들의 앞날이 창창하게 기원하면서 저희 학생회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18대 안전봉사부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진 만큼 수능 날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능이라는 큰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달려오신 선배님들께 우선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노력하신 만큼 수능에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 펼쳐질 선배님들의 찬란한 미래 저희 안전봉사부에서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제18대 질서문화부입니다. 다가온 2024학년도 수능을 보시게 될 선배님들을 응원하는 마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떨리고 긴장되시겠지만 지금까지 노력해온 시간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진 만큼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셔서 준비하신 것들 모두 다 쏟아붓고 오시기를 질서문화부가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8대 예체능부입니다.
저희 예체능부에서 2023학년도 수능을 맞이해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노력과 고통을 이겨내고 열심히 달려오신 선배님들을 응원합니다. 반드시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니 선배님들은 열심히 노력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모두 선배님들의 노력이 예쁘게 꽃피는 순간을 기다리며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18대 총무부입니다. 총무부에서 시험을 준비하며 열심히 꿈을 향해 달려오신 선배님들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들이 헛되이지 않게 전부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발걸음이 큰 발걸음으로 이어오는 날인 만큼 좋은 결심 맺길 바랍니다.
이번 2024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며 많은 고난을 헤쳐나간 선배님들의 용기 있는 도전을 응원합니다. 사회로 나가는 첫 발걸음이자 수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는 만큼 최고의 결과가 잇따를 것입니다. 몇 년 동안 수도 없이 풀었던 모의고사를 넘어 수능까지 달려오신 선배님들이 사회로 나가서도 여전히 빛날 모습들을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용인백현고등학교 제18대 회장단입니다. 벌써 쌀쌀한 가을바람이 지나 수능날이 찾아왔다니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고 있단 걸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리느라 수고 많으셨고 그만큼 좋은 결과를 얻길 바라겠습니다. 용인백현고 선배님들의 눈부시게 빛날 내일을 위해 저희는 응원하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